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 타시는 데 있어서 사이드 스텝을 밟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너무나 편하죠. 진짜 갖고 싶습니다, 이 차. <laughs> 굉장히 편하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리미엄 SUV의 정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BMW 싸카 임동현 주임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X7 40d 모델입니다. 프리미엄 SUV 중에 가장 강력한 그런 모델이죠. 아무래도 다른 브랜드랑 비교를 해봐도 X7만한 차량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딱 외관적인 모습만 봐도 확실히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프리미엄 SUV의 정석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면부 먼저 보시게 되면은 확실히 조금 더 웅장하고 럭셔리한 느낌이 납니다. 더불어 스포티함이 조금 더 갖춰진 세련되고 요즘 트렌드와 정말 걸맞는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kidney grille 같은 경우도 굉장하게 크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전면 부분 봐도 확실히 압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도 정확하게 가운데, kidney grille 가운데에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도 상하로 나뉘어 두 군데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디자인적으로 충분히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M 스포츠 모델이기 때문에 밑에 하단부 범퍼 쪽 보셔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스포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보시게 되시면 우선 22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M 스포츠 휠이기 때문에 이제 브레이크 캘리퍼도 블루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 이렇게 쭉 보시게 되시면 굉장히 큽니다. 제가 키가 180, 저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더 큰가요? 제가 더 큰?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저랑 친구하겠습니다. <laughs> 자, 옆에 보시면 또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객님들께서 타시는 데 있어서 사이드 스텝을 밟고 이렇게 들어가시면 너무나 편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한 번에 가는 것보다 사이드 스텝을 밟고 가시면 굉장히 편리한, 고객들의 굉장히 맞춤적인 디자인을 형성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후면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넓고 크고 좋습니다. 리어 라이트가 좀 굉장히 좀 세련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일자로 디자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clamshell 방식으로 트렁크가 들어가 있어서 위에 오픈되고 밑에도 이렇게 오픈이 되는 형태로 clamshell 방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여기 같은 경우는 적정 이 무게가 250kg 정도 버틸 수 있는 무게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올라탄다 한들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요. 자, 이제 폴딩 같은 경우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3열은 이제 완전 폴딩이 되지만 2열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차이로 이제 폴딩이 덜 되긴 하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폴딩 같은 경우는 원터치 형식으로 전체 다 폴딩도 가능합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 있는 거 꾹 누르시면 완벽한 폴딩이 되고요. 3열은.
2열 같은 경우도 완벽한 폴딩이 되긴 한데 조금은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완벽한 폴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트렁크 같은 경우 밑에만 닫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누르시면 이렇게 닫히고요. 한 번에 닫으실 거면 여기 위에 있는 버튼 한번 누르시면은 또 한 번에 이렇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뒷자리 먼저 보시게 되시면 문 두께가 이게 와, 이거 진짜 사고 나도 안 죽겠습니다. 이건 확실히. 제가 키가 188인데 7 정도 되는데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reclining이 가능하다 보니
시트가 많이 제쳐져 있네요.
진짜 갖고 싶습니다, 이 차. <laughs> 굉장히 편하고 뭔가 안정된 느낌인 것 같아요. 그냥 차를 탔을 때 진짜 안정적이구나 라는 생각이 물씬 들게 합니다. 뭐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지만 확실히 차에서 안정성이 느껴져서 패밀리카로 하시기에는 이 차보다 좋은 차 저는 없다고 봅니다. 제가 한번 먼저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넓네요. 진짜. 핸들 포지션도 너무 좋고 앞에 ambient light 나오는 것도 너무 좋고 기어도 toggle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크리스탈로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좀 이쁜 디자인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갑니다.
면세 혜택이 주어진다고 하는데 면세 혜택이
네. 이제 2자녀, 3자녀로 이제 말씀드리면 2자녀 같은 경우는 50% 감면이 됩니다. 3자녀 같은 경우는 15% 감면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건 7인승 기준이죠.
네, 7인승 기준입니다.
그러면 6인승은 그러면 3자녀여도 혜택이 없는 건가요?
70만 원 한도 내에서 50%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X7 40D 모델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나 좋고 흠집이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X7 2025년 혜택도 정말 좋으니 저희 전시장에 찾아오셔서 시승도 한번 해보시고 이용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BMW 싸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X7 차량 많이 찾아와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6인승 이하 차량은 있습니까?
70만 원 한도 내에서 50% 맞나요?
맞습니다.